안녕하세요. 오늘은 평일 저녁 경기입니다. 울산과의 경기고 그 6월 달에 있던 우리의 홈 경기, 오늘 울산, 다음 경기 제주, 뭐 이렇게 계속 쭉 연전으로 있는데 우리 선수들 최선을 다해서 경기 뛰어줄 거라 생각이 되고요. 오늘 경기 잘 하리라 믿습니다. 안 돼! 와, 조현우 왜 국대인지는 전반에 다 보여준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선수들 너무 잘해주고 있고, 뭐 박정훈, 김다솔, 김영찬, 뭐 진짜 야고, 김훈, 뭐 다들 너무 잘했습니다. 제가 축구를 잘 알진 못하지만 그 울산은 뭔가 개인에게 맡겨지는 것 같으면 그 우리는 뭔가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느낌이랄까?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우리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잘한 것 같은데 너무 아쉽네요.
일로미 때는 약간 반코트한 느낌이 있는데 요번에는 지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 다 잘 해줬습니다. 솔직히 경기력은 우리가 더 좋았다고 보고 애써 위안을 삼습니다. 그래도 계속 계속 우리가 경기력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앞으로가 기대됩니다. 우리 함부로 우리를 잡고 가는 팀이다 라고 함부로 부를 수 없는 그런 팀이 된 것 같아서 정말 저는 좋습니다.
일단 선수들이 너무 잘하고 있고 저도 빨리 회복해서 빨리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 강해져서 돌아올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응원해 주세요.
너무 진짜 오늘 알았거든요, 선발이라는 걸. 그래서 좀 긴장도 많이 되고 설렜었는데 너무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결과는 가져오지 못한 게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자신감도 얻을 수 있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.
안양 유스가 그러니까 안양이라는 팀에서 이렇게 데뷔할 수 있고 하는 게 뭐 어떤 그런 게 있을까요?
네. FC 안양의 그 안양공고 출신들이 사실 다른 유스팀에 비해 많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
네.
그래서 그 적은 인원 안에 제가 또 들어가서 안양공고를 나와서 안양에 뛴다는 게 되게 좀 자랑스럽고 저도 좀 안양에 자부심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
아무래도 제가 좀 스피드나 이런 뒤로 돌아 뛰는 거에 장점이 있다 보니까 오늘 전반전에는 약간 중앙에 밀집했다가 뺏었을 때 이제 사이드 윙들이 바로 뒷공간으로 뛰어서 좀 롱볼 받아서 역습하는 거를 하자고 말씀을 하셨어가지고 그거를 하려고 많이 했습니다. 맞아요. 체력을 좀 아직 경기도 많이 못 뛰었었고 하다 보니까 좀 체력에 저도 지금 느낀 게 오늘 경기 뛰면서 느낀 게 많이 부족했다고 해서 느껴서 많이 보완하고 또 경쟁하겠습니다. 오늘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결과까지 가져와서 더 기쁜 그런 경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